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효현의 대표 변호사 김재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건축 매도 청구 소송에서 미동의자가 매매대금을 더 받는 방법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건축 사업에서는 조합은 조합사업에 참여하지 않는 미동의자의 부동산에 대해서 소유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매도청구 소송을 제기하고 법원에 매매대금에 대한 시가감정을 신청한 후 그 감정금액을 지급함과 동시에 소유권을 이전하라 하는 이런 판결을 받아서 이제 이전하게 됩니다. 이때 재건축 사업으로 인해서 수십 년간 살아온 터전을 잃게 된 이제 미동의자 입장에서는 아예 자신의 땅을 제외해 달라고 요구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 부득이 이제 팔 수밖에 없다 해도 단순한 감정평가액 정도 받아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그 돈 받아가 인근에 유사한 부동산을 구입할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가능한 많은 금액을 받고자 합니다. 결국 조합이 이런 매도청구 제도를 이용해서 이처럼 저항하고 버티는 미동의자의 부동산을 강제로 매수해가는 그런 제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매도청구를 당한 미동의자로서는 법 제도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조합이 신청한 감정평가에 따른 평가액만 받고 자기 소유권을 넘겨줘야 할 건지, 아니면 감정평가액보다 더 받거나 감정평가액을 최대한 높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먼저 감정평가액보다 더 많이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매도청구 소송에서 재건축 사업 절차상 법령에 위반됐다, 판례에 위반됐다 하는 이런 점을 적시해서 결국 매도청구 요건이 결여됐다, 이렇게 이제 한번 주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합 설립 동의율이 부족하다, 그리고 사업 시행계획 인가가 또 위법하다, 그리고 매도청구 기간이 도과됐다 하는 이런 문제점을 적시해서 이 매도 청구를 할 수 있는 요건이 결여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되면 조합 입장에서는 좀 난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게 이런 하자가 실제로 존재한다면 이제 새로운 절차를 거쳐서 하자를 치유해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재건축 사업이 지연되고 그에 따른 금융비용의 부담 증가나 분양 적기를 실기하거나 하는 이런 막대한 피해가 이제 초래됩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미동의자가 요구하는 금액으로 이제 합의하는 수밖에 없게 되죠. 저희 법무법인에서도 그동안 20여 년간 한 40여 개의 조합에 또 수백 건의 재건축 매도 청구 사건을 진행해 왔는데, 몇몇 조합들의 경우에는 절차를 위반한 점이 상대방에 의해서 이제 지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청구가 이제 어려워졌고 위반한 절차를 이제 다시 이제 진행해야 될 상황이 됐죠. 근데 그렇게 다시 진행하기에는 너무 사업 일정이 촉박하다 보니까 부득이 감정가의 한 50%까지도 더 주고 합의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하면 재건축 조합으로서 항상 도시정비법상 이런 절차는 철저하게 잘 지켜야 되겠죠. 다음으로 감정평가액을 최대한 많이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법원 감정평가를 전제로 해서 감정평가액을 최대로 높이려면 감정평가를 잘 받아야 되겠죠. 잘 받아야 됩니다. 자, 대법원은 매도청구권 행사의 의사표시가 도달됨과 동시에 주택 재건축 사업에 참가하지 않는 자의 토지나 건축물에 관해서 시가에 의한 매매계약이 성립되는 것인 바, 이때 시가란 매도청구권이 행사된 당시의 토지나 건물의 객관적 거래 가격으로서 노후되어 철거될 상태를 전제로 하거나 주택 재건축 사업이 시행되지 않는 현재의 현황을 전제로 한 거래 가격이 아니라 그 토지나 건물에 관해서 주택 재건축 사업이 시행된다는 걸 전제로 해서 토지나 건축물을 평가한 가격, 즉 재건축으로 인해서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개발 이익이 포함된 가격을 말한다. 이렇게 해서 시가산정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가산정을 매도청구권 행사 당시, 즉 미동의자에게 소장 부분이 송달된 당시를 기준으로 이제 산정하게 되고, 물론 딱 그날이 아니라도 그 전후에 한두 달 정도의 시차는 법원이 용인해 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도 청구 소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주택 경기 침체나 부재자에 대한 송달 문제, 이런 다른 문제 때문에 이 매도 청구 소송이 수년간 끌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집값이 몇 배나 올랐다가 또 내렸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해도 최초 소장 송달 시점을 기준으로 시가 감정을 하게 되는 점을 유의해야 됩니다. 감정 결과 시세보다 너무 적게 나왔다. 그리고 감정 절차에 위법이 있다. 그렇다면 이제 감정 보완 신청을 하게 되고요. 또 경우에 따라 재감정 신청, 또 감정인을 증인으로 불러서 신문 신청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법원은 감정 보완은 웬만큼 잘 받아줍니다만 재감정은, 그리고 전면적으로 재감정하는 것은 거의 이제 받아주지 않습니다. 만약에 뭐 재감정 신청을 이렇게 하면 법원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재감정 받아주면 상대방도 재감정하라 하려고 할 거고, 서로 만족할 만한 감정 결과가 나올 때까지 계속 재감정하려고 할 게 아니냐, 그런 이유를 들어서 이제 거부하는 게 보통입니다. 따라서 재감정 신청이 받아들여지려고 하면 재감정 신청을 할 때 재감정할 이유와 근거에 대해서 한 편의 논문을 쓴다는 정도로 이유를 제대로 써내 가지고 법원을 설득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겨우 받아줄 정도입니다. 특히 감정 보완 신청을 할 때는 보통 개발이익을 포함했느냐, 그거에 대한 내용이 많은데, 보완해서 이렇게 확인할 게 아니라 처음 감정 신청할 때 감정 의견서에다가 개발이익을 반드시 포함해서 감정해달라 하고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감정평가서를 나중에 받아보면 개발이익을 포함해서 평가하고 있다고 기재는 돼 있는데 어떤 방법이나 기준으로 개발이익을 감정가격에 포함시켰는지 또 반영됐는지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렇게 모호하게 기재한 경우가 많습니다.
판례 입장을 보면 대체로 현재 시세가 결국은 재건축이라는 개발이익이 반영된 가격이 아니냐 하는 전제에서 시세 감정을 하고 그 가격에 개발이익이 포함되어 있다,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법원 감정은 통상 한 명의 감정평가사가 단독으로 감정을 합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감정이 되기 어렵고 주로 주관적인 감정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첫 감정 결과가 잘 나오도록 감정인의 감정 수행에 좀 적극적으로 협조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에 참고될 만한 자료나 감정인이 요구하는 자료, 이런 걸 신속히 제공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근 거래 시세가 있거나 거래 사례 같은 거, 그리고 감정인이 필요하다 하는 설계 도면 같은 거, 이런 걸 신속히 제공해주고, 현장 감정을 하게 될 때는 감정 대상 물건에 대해서 증축한 것이 어떤 게 있고 리모델링한 것이 어떤 게 있고 여러 가지 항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또 감정가를 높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이 사감정이라는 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사감정이라는 것은 법원 감정에 또 반영하기 위해서 어떤 평가 선례 내지 참고 자료를 제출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래서 미리 법원 감정인이 아닌 다른 감정평가사에게 개인적으로 감정을 받아두는 것을 말합니다. 법원 감정평가사로서는 감정평가에 앞서서 참고할 만한 평가 선례를 먼저 이제 찾게 되는데, 대부분 평가 선례가 그전에 거의 없기 때문에 조합에서 임의로 감정평가한 종전자산 평가액이 감정의 근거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조합이 해놓은 종전자산 평가에는 개발이익이 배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평가 선례로 작용이 되어버리면 미동의자에게 상당히 불리해지겠죠. 그래서 법원 감정인으로서는 이제 어떤 감정평가 결과를 내더라도 불리한 입장에서는 항의가 들어올 수밖에 없고 또 시비를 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른 감정평가사가 미리 해놓은 그런 평가 선례가 있다면 아무래도 그런 데서 좀 자유로울 수 있으니까 그런 평가 선례라는 안전장치에 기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사감정에서 인근 거래 시세 내지 개발이익이 충분히 반영되는 높은 금액이 이제 나오게 되면 그 사감정 평가서를 법원에 제출하면 법원 감정에서도 사실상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감정이라는 게 법원 감정가를 높이는데 매우 중요한 지렛대 역할을 할 거로 보여집니다. 이상으로 재건축 매도 청구에 있어서 매매대금, 즉 감정평가액을 최대 많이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재건축 매도 청구에서 도로나 전답, 구거 등 어떤 다른 지목이라도 과연 대지로 보상받을 수 있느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